노라. 나는 배그 1타 강사 심술잔뜩 욕쟁이 Nolbu입니다. 오늘은 에란겔 솔로 점수 먹는 방법을 공개하겠어요. 모베에서 3에서 8시즌까지는 거의 에란겔로 정복자를 찍어서 사실 에란겔은 내 전문이라고 할 수 있죠. 하도 많이 해서 꼴도 보기 싫은 맵이에요. 하지만 댓글로 에란겔을 보고 싶다고 애원하시길래 그대들을 위해 제작했어요. 에란겔 질려서 트로이만 했는데 오랜만에 에란겔을 하니 기분이 새롭네요. 에란겔도 트로이와 마찬가지로 점수 올리는 애새끼들이 먼저 차를 찾아 타고 구석구석으로 갑니다. 그래서 광탈 위험이 있는 대도시로 가는 것을 추천하지 않아요. 그냥 짤파만 돌아도 충분히 아이템들 챙길 수 있으니 욕심 부리지 말고 시골로 갑시다. 맨 왼쪽 도로를 따라 낙하산을 내려서 차를 탈 계획이에요. 쫓아오는 새끼들이 아무도 없으면 여기 라인을 털면 됩니다. 아무도 없어 보이네요. 여기 차가 있습니다. 차 타고 자기장 꼬라지 확인하고 강남 서쪽 일부만 털고 다시 내려오며 짤파를 돌 거예요. 강남 가려고 했는데 개귀찮네요. 그냥 여기부터 털어도 충분할 테니 가지 맙시다. 에란겔이라고 크게 다를 것 없어요. 트로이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 자기장까지 파밍하고 가운데 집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당신이 사람만 만났다 하면 돼지는 핵족밥이라면 그냥 자기장 밖에서 버티다가 네 번째 자기장 줄어들 때 맞춰서 들어가세요. 근데 한 판당 30분 너무 지겹지 않나요? 빨리 사녹이 나와야 할 텐데. 우리 한국인은 성질이 급해서 30분은 너무나도 긴 시간이죠. 에란겔은 애들이 트로이에 비하여 살짝 고여있는 느낌이 납니다. 오래된 맵이라 매니아층이 두터워서 잘하는 애들이 꽤 보이네요. 그래서 베린이들이라면 그냥 트로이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팀 데스매치 열심히 하고 있나요? 그거 열심히 하면 확실히 근접 싸움 실력은 크게 늘어요. 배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근접 싸움이에요. 원거리 싸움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그냥 안 해도 돼요. 근데 근접 싸움은 꼭 한 번은 해야 하거든요. 일단 당신이 적이랑 붙어서 50% 이상은 이길 수 있으면 치킨 먹기 정말 수월해져요. 물론 봇 말고 사람. 실력이 어느 정도 좋아지면 앞에 발소리 들릴 때 뭐 이기겠지 하면서 자신감이 붙을 때가 올 거예요. 그 정도만 되면 이미 중수 이상이 됐다고 생각해도 좋아요. 이제 들어갑시다. 여기 가운데 집으로 go go.
이쪽은 사람이 웬만해선 안 오니 그냥 노래 들으면서 가도 됩니다. 아, 이런. 여기는 아무리 자기장 가운데라도 가면 안 되는 집이에요. 사방이 씨발 잠깐만. 개놀랬네. 사방이 뻥 뚫려 있고 산도 있어서 누군가 차 바퀴를 깨면 게임오버예요. 다른 곳으로 갑시다. 여기 즈음이 좋겠네요. 존버가 있나 없나 확인해야겠죠? 확인하는 방법은 저번에 알려줬으니 다시 또 말 안 할게요. 다시 설명하기 개귀찮으니 알아서 찾아보세요. 확인 완료. 없어 보입니다. 저기 사람. 보신가. 두 번째 자기장 가운데로 가라고 한 이유는 네 번째 자기장 형성될 때까지 자기장 안에서 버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고라니들을 존나게 쏴대며 안전구역의 안락함을 느끼기 위해서예요. 근데 차가 깨부셔질 정도로 안락함이 없어지는 집이라면 굳이 가운데에 자리를 잡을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이 집이 세 번째 자기장 안전구역을 벗어나죠? 그럼 그냥 붕대로 버티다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시간에는 그냥 놀지 말고 맵 피고 예측을 하세요. 자기장이 프리모스크로 잡히면 어디로 자리를 잡을 것인지, 산으로 잡히면 어디에 자리를 잡을 것인지 예습을 하란 말입니다. 당신의 현실 삶에서도 앞으로 일어날 모든 상황을 미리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나중에 생길 상황에 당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어떤 상황이 와도 이미 당신은 거기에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번째 자기장이 프리모스크로 잡혔네요. 이 자기장이 줄어들 때 같이 맞춰서 들어가서 다섯 번째 자기장이 형성되자마자 가운데에서 가장 가깝고 좋은 집으로 박읍시다. 다섯 번째 자기장 형성되자마자 맵 확인하고 핀 찍고 돌격.
일단 발소리가 안 들리네요. 상황 살짝 파악하고 시야가 좋은 옆집으로 갑시다. 발자국 찍히네요. 옆집에 있습니다. 지금 막 가서 죽일 필요 없어요. 그냥 느긋하게 있어도 됩니다. 저 새끼를 죽이는 것보다 다른 적들 위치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나 제외하고 4명이 살아남았고. 오케이, 저 산에 1명, 옆집에 1명, 그리고 다른 어딘가에 1명. 이런 씨발 자기장이 벗어났네요. 나가야죠 뭐. 나갈 때 옆집이랑 겹치면 골치 아픈데 지금 가서 빠르게 죽이는 방법이 있고 차 타고 저 옆에 놈을 잘 피해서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난 후자를 택할 겁니다. 이렇게 필드로 같이 나가야 하는 상황일 때 만약에 옆에 놈이 공격하면 분명히 저 산 위에 있는 놈이 죽여줄 겁니다. 하지만 내게 차가 없었다면 전자를 선택했을 거예요. 일단 차를 타고 생존했다가 피를 다시 채우고 공격. 오, 한 명 죽었네요. 옆에 놈, 그리고 산에 있는 놈. 최대한 늦게 나갑시다. 오, 죽었다. 이러면 쉬워지지요. 자리 잡고 1대1 하면 됩니다. 갸꿀.
어 씨발, 목미. 이렇게 잘 쏜다고? 말도 안 돼. 핵새끼네요. 어쩐지 다 죽이더라. 개같은 놈. 어처구니가 없네요. 와 씨발. 개빡치노. 전적 한번 구경합시다. 핵은 엄연히 불법이에요. 큰 이득이 걸려있는 상황에서 불법을 저지르는 것은 이해합니다. 그게 잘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심정을 헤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시발 게임하면서 남들을 속이고 반칙을 하며 즐긴다는 것이 저는 이해가 가지 않아요. 놀이에서 비열하게 반칙 쓰는 저 병신력은 제 이해 범위를 넘어섭니다. 마치 축구 국가대표팀이 친선 축구 경기에서 도핑 쓰고 심판한테 돈 먹이는 수준이라고 할까? 개조병 신새끼로 밖에 안 보입니다. 형편없는 인간이지요. 현생에서도 얼마나 능력이 없고 자존감이 바닥을 치면 게임에서라도 이렇게 반칙을 써가며 잘해보고 싶을까. 솔로 킬덱 92, 참나. 에휴, 한심한 인간. 치킨 먹는 거 못 보여줘서 미안해요가 아니라 시발 저놈이 미안한 거지 내가 왜 미안해. 암튼 오늘은 에란겔에서 점수 먹는 운영 방법을 알려드렸고 다음에는 화끈하게 에란겔 초토화시키며 치킨 먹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이.